수강생 단톡방에도 언지를 하고 유튜브 멤버십에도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수급이 들어온다. 왜 하필 여기서? PHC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어떤 힘의 주체가 이 종목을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 그럼 어디서? 이런 종목들이 여기서 상승을 하지 못하고 밑으로 빠지게 될 경우 이건 그냥 주수로 가면 됩니다. 거의 몰빵 차트죠. 우리가 이 종목이 수급주인지 세력주인지 작전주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감은 잡을 수 있습니다. 감을 잡는 방법도 기초강좌를 참고하시면 수월해집니다. 일단 전체적인 차트를 한번 볼게요. 주가가 옆으로 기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부분에서 상승을 해주었는데 600원짜리가 거의 2100원 정도 올라갔어요. 많은 상승을 했죠. 이때 거래량을 한번 보면은 FM대로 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거래량이 한번 실렸고 고점권에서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정리를 했다 그러면은 주가가 원래대로 돌아오거나 계속해서 빠져야 되겠죠. 그런데 주가가 어떤 특정 선상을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한번 더 나왔다. 그 과정에서 2060이 dead, golden, dead, golden, dead, golden. 이건 뭐라고 배웠어요? 이것은 매집이다. 그러다가 여길 넘어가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끌어올릴 때 거래량을 동반하고 고점권에서 거래량이 나오면서 물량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급등한 종목은 다시 급락을 하게 돼 있다. 주가가 급락하거나 아니면은 급락 후에 횡보를 할 때 거래량을 한 번씩 이렇게 뽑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golden, dead. 61선, 21선, 5일선 역배열로 진행을 시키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은 5일선 위로, 21선 위로, 61선 위로 올라가는 캔들이 만들어진다. 급등했던 주가는 밑으로 빠지게 돼 있는데 이때가 2060 골든 크로스. 그러면은 이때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랬죠.
거래량이 나왔지만 얘가 상승으로 어느 정도 탄력을 받고 움직이지 못했다는 것은 추후에 여기까지 올려줄 것이다. 이 부분이 워낙 커서 그렇지 지금 여기서 상승을 시킬 때도 꽤 많은 상승이 일어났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이 거래량과 이 거래량, 그리고 상승폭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상승을 다시 한번 시키고 주가가 또 밀고 내려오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지나치게 돼 있죠. 하지만 저처럼 차트를 공부한 사람들은 뭔가 좀 이상하다. 지금 여기를 상승시킬 때 나왔던 거래량보다 여기서 나왔던 거래량이 훨씬 더 큽니다. 거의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나왔죠. 그럼 지금 이 부분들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얘가 더 많아야지. 어떻게 얘가 더 많지? 물론 충분히 매집 후에 끌어올릴 때 점상으로 끌어올리면은 뭐 거래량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쏟아져 나와야 됩니다. 지금 얘가 없으면은 지금이 이 날짜다. 그러면 얘는 정상적인 차트예요. 하지만 얘를 능가하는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는 누군가가 아직 개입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가가 쭉 흘러내리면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의 거래량을 실은 캔들이 발생을 한다. 이 위치가 특정 선상과 겹친다. 자, 이 위치에다가 선을 하나 딱 그어보면은 밑으로 빠졌던 주가가 올라올 때 저항을 맞죠. 빠지고 올릴 때 저항, 저항, 저항. 급격하게 벌어졌던 이평선들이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게 되면은 바닥을 잡고 벌어졌던 이평선이 완만해지면서 모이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위로 못 올라가게 막고는 있는데 거래량은 어떻게 됐어요? 누군가가 계속 들어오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 친구를 그냥 음봉 캔들로 보는데 얘는 역망치 캔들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쓸고 왔다? 여기까지. 그렇다면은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는 주가는 이 위로 올라갈 것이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면서 2060 사이에서 주가가 놀고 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이 삼각수렴.
누군가가 계속해서 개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가 여기를 못 올리고 밑으로 빠질 경우 얘는 다시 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서는 이들과 같이 매집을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지켜주는 선상에서. BK탑스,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주가를 이만큼 끌어올릴 때 나왔던 거래량보다 지금 어때요? 얘에 비해서 엄청난 거래량들이 폭발하고 있죠. 최초 거래량이 나왔던 지점에서 저항을 계속해서 받고 있다. 벌어졌던 이평선들, 그 다음에 바닥을 찍고 바닥을 잡아준다. 그러면은 이평선이 완만해진다. 그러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위에서 막고 있다는 얘기는 여기까지는 올려줄 것이다. 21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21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다. 그러면은 주가 움직임, 5일선의 움직임, 자, 이 선에 한번 부딪히고 내려와서 다시 한번, 그리고 빠졌다가 여기를 넘어가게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밑으로 빠지지 않고 여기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 그 자리가 대충 수평을 걷게 되면은 요 위치가 되겠죠. 요런 위치. 그럼 아래서는 여기, 그 다음에 위로는 요선 의미 있는 선상, 그 다음에 중간에는 2060이 크로스되는 위치. 그래서 주가가 못 올라가고 밑으로 한번 더 빠질 경우 저점을 지켜주는 선상에서 얘를 기준으로 해서 계속해서 매집에 들어갈 수 있다. 분봉에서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박스권이죠. 저점을 한번 높여주고 여기를 통과하고 나서 밀렸을 때, 저항을 맞고 밀렸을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여기 고점이 어디예요? 거래량이 나왔던 캔들 2분의 1. 하락하던 주가에 왜 브레이크를 걸었을까? 저점을 완성하고 저점을 높일 때, 아, 여기까지는 한번 올려주겠구나. 계속해서 눌러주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계속해서 개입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 위로 올려줄 것이다. SP 시스템 61선, 21선, 5일선 역배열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은 주가는 5일선 위로, 21선 위로, 61선 위로 올라간다. 21선과 61선을 강하게 치고 올라갈 때 하락하던 21선이 따라서 올라가게 돼 있죠. 그렇다면 대충 이 자리에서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것이다.
상승했던 주가가 밀고 내려왔을 때 2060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같은 선상 밑꼬리들 지켜보자 그랬어요. 이런 자리에서 웨이브는 바로 들어가는 것이 좋다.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